와, 어때? 재밌어?
네, 저도 미끄럼틀 타고 싶어요, 삼촌.
그래, 리암, 타봐.
이쪽이야, 웬디.
와우! 오리 튜브 진짜 멋지네요.
같이 놀면 안 될까?
미안한데 이거 새로 산 거야. 같이 갖고 놀기 싫어.
그래, 우리끼리만 놀 거야. 자, 이제 놀자.
좋아요.
오리 튜브 좋다, 웬디.
네, 너무너무 좋아요, 이모. 우리도 튜브 갖고 놀고 싶어요, 삼촌.
맞아.
하나도 재미없어요, 삼촌.
아, 리암, 알렉스.
왜 그래요, 케이 삼촌?
우리도 가게 가서 튜브 하나 사는 게 어때?
좋은 생각이에요.
그럼 가자.
<laughs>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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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 뭐 찾는 거 있어요?
우리는 오리 튜브 사러 왔어요.
오리 튜브요. 다 팔렸는데.
오리 튜브 못 사는 거예요?
실망하지 마, 얘들아. 자, 이거 봐. 문어, 사탕, 커다란 팝콘, 축구공, 그리고 생일 케이크 튜브도 있어.
전에 다 가지고 놀았던 거예요.
맞아요.
뭐 좀 특별한 튜브 없을까요? 특별한 튜브요. 오늘 새로 들어온 튜브가 있어요. 바로 인어꼬리 튜브예요. 진짜 멋지죠? 우와!
정말
정말
정말 최고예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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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갖고 싶어요, 삼촌.
그래, 삼촌이 사줄게. 얼마예요, 쌤 삼촌? 2,000원밖에 안 해요. 우와, 정말 싸네요. 돈 여기 있어요.
고마워요.
안녕히 계세요.
잘 가요.
여기 놓자.
와, 그거 뭐예요, 삼촌?
우와!
이거 방금 새로 산 튜브야. 인어꼬리 튜브지.
그거 그냥 튜브잖아. 우리 튜브가 더 좋다.
네.
이게 얼마나 멋진 건데요. 한번 봐봐요.
진짜 신기하네요.
와우!
같이 놀면 안 돼요?
그래, 우리도 같이 놀면 안 될까?
안 돼요.
오리 튜브도 같이 갖고 놀지 않았잖아요.
미안해.
미안해.
얘들아, 그러면 안 돼. 그건 나쁜 거야. 같이 가지고 놀아야지. 우린 친구잖아.
그럼 우리랑 같이 놀아요.
우리 튜브도 가지고 놀게 해줄게. 와, 인어 튜브 진짜 재밌다.
와우! <laughs> 인어 튜브 너무 좋다.
<laughs> 인어 튜브 진짜 최고다.
<laughs> 인어 튜브 진짜 최고야. 최고다.
너무 재밌는 것 같아.
와우!
<laughs> 인어 튜브 너무 좋다.
와!
<laughs>
예!
예! 와, 정말 신나요. 이제 오리 튜브 갖고 놀아요.
그래, 오리 튜브 어디 갔지, 얘들아?
저기 있어요. 안 돼.
안 돼. 바람이 다 빠졌어요. 이제 어떡해요? 어?
어? 걱정 마, 얘들아. 좋은 생각이 있어.
어?
여보세요? 쌤 삼촌, 좀 도와주세요.
오리 튜브가 터졌어요. 금방 갈게요, 여러분.
어?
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?
터져버렸어요.
걱정 마세요. 아, 여기가 터졌네요.
구멍이 난 거예요? 이제 어떡해요?
걱정 마, 얘들아. 마법의 테이프가 있거든.
이제 다시 불어볼게. 다 됐다. 여기 있다, 얘들아.
와, 고마워요.
와, 정말 고마워요, 쌤 삼촌. 이제 다시 놀아도 돼.
와!
만세!
저희랑 같이 놀아요, 쌤 삼촌.
좋아.
와!
와우!
와!
<laughs>
와! 와! 와, 진짜 최고다.
얘들아, 얘들아, 우리 수영 경주하는 게 어때?
수영 경주요?
수영 경주요? 그게 뭐예요, 이모?
저기에서 출발해서 인어공주 꼬리까지 가장 먼저 헤엄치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.
와!
우와.
진짜 재밌겠어요. 얼른 해요.
그래, 시작! 예! 알렉스가 이겼어.
와!
예!
같이 놀아줘서 고마워.
그렇지만 잊지 마. 다 같이 가지고 놀아야 해.
안녕.
안녕!